그분이 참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엘에이 모든 물가가 비싸지고 힘드니까 이제 결국에는 타주로 옮길까 계획을 하고 계시는데 저한테 연락이 오셨어요. 저 좀 기도 좀 해달라고. 어, 그러면서 질문을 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나요? 라고 질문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또 말씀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은 내가 캘리포니아를 떠나서 그 타주로 이주하는 걸까요? 아닐까요? 물어보시는데 제가 좀 당혹스러웠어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죠? 제가 어 뭐 뭐 이렇게 착 점치면서 가시란다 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아니고 가, 이, 가지 말란다 이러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되나 어, 당혹스러웠는데 그러면서 제가 생각해 본 게 하나님의 뜻이 진짜 뭘까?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을까? 왜냐하면은 그분에게는 굉장히 심각한 그 결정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그 말씀을 계속 접하시면서 말씀이 뭐라고 전하시는지 거기에다 집중해 보시요, 해보세요. 제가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어, 정답인 것 같아요. The will of God is in the word of God. The will of God is in the word of God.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word, 말씀에 들어있다라는 것. 그러면서 생각해 보는 게, 그럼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을 말할까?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을 전하고 있는가? 어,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모든 말씀은, 이 모든 율법은 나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모든 성경의 모든 페이지를 보시면은요, 모든 페이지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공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주인공이 되시고 예수님이 그 핵심에 계세요. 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말씀을 통해서 찾으세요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그 말씀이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봐야 되는 거겠죠. 그죠? 예수님이에요. 여러분들과 저도 하나님, 당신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힘들 때, 이렇게 어려울 때 당신의 뜻을 알고 싶어요 라고 질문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답은 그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푸시는 것입니다. 타주로 이사, 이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아닐까 궁금해요. 그러면은 어, 목사한테 점쳐달라고 연락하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의 뜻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아, 내가 이곳으로 이주하면은 거기 가서 예수님을 더 귀하게 더 사랑하며 섬길 수 있을까 아닐까, 그게 핵심이 되시면은 돼요. 우리 젊은이들은 그럴 거예요. 내가 이 대학을 가는 겁니까? 저 대학을 가는 겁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다 결정한 다음에 어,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이러는 게 아니라 어느 곳에 가면은 하나님의 뜻, 즉 예수님을 더 잘 따를 수 있을까? 그게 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여러분들을 향한 귀한 것입니다. 근데 그들 중에 그 많은 계획들 중에서 그 뜻 중에서 어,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에서 나오는 말씀이 정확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보내신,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 즉 예수님을 믿는 것, 예수님을 따르는 것, 예수님을 존귀히 여기며 그분 앞에 나의 모든 것을 맞추는 것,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안에서 여러분들 자유하실 수 있어요. 정말 자유하실 수 있어요. 타주 어디건 뭐 하와이건 상관없어요. 다른 나라건 그것도 상관없어요. 어디든지 가, 가는데 거기 가셔서 예수님을 섬기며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것, 그게 하나님의 뜻. 그 안에서는 하나님이 어, 더해 주실 거고 복 주실 거고, 어, 아까 장로님 기도하신 것처럼 이 땅에 기름진 것도 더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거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붙잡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요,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죠? 어느 정도였냐면 이 주 전에 본 것처럼 하나님의 때를 정확히 파악하고 계셨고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따르셨고요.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시면서 나아가시는데, 그러면은 여러분 생각해 볼 때, 야, 그렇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사셨으면은 좀 인생이 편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았거든요. 오늘 말씀 보시면은 예수님을 공격해 오는 세력들이 있었어요. 누군지 아시죠? 유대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유대 랍비들이었어요. 랍비들이 예수님을 향해 공격을 해오며 못 살게 구는 게 시작이 됩니다. 사실 오 장 십팔 절부터 시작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죠. 예수님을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때 결단을 하고 이제 시시탐탐 호호탐탐인가 그런 말이 있죠. 그, 예, 그렇게 이제 찾으면서 예수님을 지금 잡으려고 시시탐탐, 예, 노리고 있었어요. 예, 그러면서 예수님을 이제 죽이려고 나아가는 모습으로 이들이 하고 있었던 것이죠. 도대체 어떤 방법으로 이들이, 어, 예수님을 공격해 왔나? 첫 번째 오늘 말씀 보시면은요, 예수님의 자격에 대한 질문, 의문을, 어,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credential이라고도 하죠. 또는 qualification, qualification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무슨 자격으로 이렇게 가르치냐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 라비, 랍비들이에요. 이 당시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인데 자기네들 밥그릇인데 지금 모든 인기가 예수님에게 지금 몰아져 가고 있거든요. 싫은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사람들이 질문을 하는데, 아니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면은 갈릴리 사람 아닌가? 갈릴리는 천한 곳이거든요. 교육률이 없던 곳이에요. 그냥 아무나 막 사는 곳, 낚시하면서 물고기 잡으면서 못 배운 사람들이 있는 곳, 그렇게 정평이 나 있는 곳인데 갈릴리 출신의 예수님인데 어떻게 이렇게 가르칠 수가 있냐라는 것을 지금 의문을 던지고 있는 거예요. 십오 절 보시면 그런 말씀이 있죠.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어떻게 그를 아느냐? 이게 무슨 말씀인지 요거를 이해하시려면은 요 배경을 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어, 오백팔십육 년 비씨에 이스라엘 그리고 유다가 어, 바벨론에게 어, 점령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한 오백 년 이상 어, 히브리어가 죽어버리게 돼요. 그러면서 이들이 어, 사용하던 그 그냥 평범하게 사용하던 language가 있는데 그게 뭔지 아시죠? 그죠? 아람어예요. 아람어. 예수님도 아람어를 쓰셨어요. 그리고 이제 사 세기쯤 돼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알렉산더 왕이 또, 또 통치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누구죠? 로마가 또 통치를 하면서 또 헬라말이 또 거기서 또 판을 치게 되죠. 근데 그 전엔 아람어였습니다. 아람어. 계속 아람어. 그래서 이스라엘도 아람어를 썼어요. 그런데 이 아람어를 쓰는 중에서 극소수의 랍비들만 사용한 말이 히브리어예요. 히브리어. 왜냐하면 성경이, 구약이 히브리어로 쓰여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배운 사람들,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 랍비들만이 히브리어로 가르치는데, 아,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걸 보니까 하나님 말씀을 그 누구보다 잘 가르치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가르칠 때 히브리어로 가르치는 거예요. 아, 이거는 랍비들이 진짜 평생 어렸을 때부터 말씀 안에서 크고 그러면서 달달달달 외우면서 배운 어려운 language인데, 아니 배우지도 못한 예수가, 갈릴리에서 온 예수가 어떻게 어디서 배워가지고 이런 가르침이 있을 수 있냐라고 지금 어, 유대인들이라고 써 있는데 유대 지도자들입니다. 유대 지도자들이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하나 이제 그 배경을 보시면은 또 어떤 배경이 있냐면은 이제 랍비들이 가르칠 때는요, 크게 두 파로 나눠졌습니다. 힐렐파가 있었고 샤마이라는 파가 있었어요. 이 두 파가 있는데 힐렐파는 조금 더 어, 진보, 진보, 그죠? 진보적이었고 샤마이는 조금 더 보수적이었어요. 근데 우리 말하니까 요즘 같은 진보가 아니에요. 둘 다 엄청나게 말씀을 선포하던 이, 이 뭐죠? 랍비 학교가 되는 거죠. 여러분, 사도행전 이십이 장 보시면은 사도 바울의 선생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선생 이름이 혹시 기억나시죠? 뭐였죠? 가마리엘이에요. 가마리엘. 가마리엘이 누구냐면은 힐렐, 랍비 힐렐의 손주였어요. 그러니까 힐렐의 손주가 가르친 사람이 사도 바울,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힐렐의 유명한 이, 이 그 랍비 학교인데 이 힐렐과 샤마이가 이제 서로 이제 이제 누가 맞냐, 누가 더 어, 정통이냐, 누가 더 말씀 중심이냐 이거로 항상 나누고 그랬는데 이 랍비들이 가르치는 이 모습을 보면은 어떤 식이었냐면은요, 랍비들이 항상 가르칠 때 하나님 말씀을 직접 가르치지 않았어요. 너무 거룩한 거예요. 너무 힘든 거예요. 함부로 다룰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하던 게 뭐냐면은 우리 스승 아무개 랍비가 가르치시기를 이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라는 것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렇게 전하면서 이제 이 사람들은 이제 또 그거로 인정을 받는 거죠. 오, 그 랍비가 저런 말을 했어? 야, 그 랍비 밑에서 배운 이 랍비도 정통이다. 훌륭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든 랍비들은 가르치실 때 뭐 우리 힐렐 랍비께서 나에게 가르치시기를 이렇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세요라고 이런 식으로 가르치는 거예요. 반면 반면 예수님은 어떠셨죠? 예수님은 어떻게 가르치셨죠? 예수님은 단 한 번도 랍비들이 이렇게 말하여서 가라사대 그러지 않으셨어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어요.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가르치셨냐면은 내가 어떻게 해요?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뭐라고요? 이르노니. 누구누구 아무개 랍비가 이른 게 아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귀 있는 자는, 그러면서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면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 그걸 가지고 마태복음 칠 장 어, 이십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세요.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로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가-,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았대요. 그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제는 어떤 랍비의 권위를 빌려서 그 사람을 인용하면서 가르치시는 권위가 아니라 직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르노니라고 권위를 가지고 가르치셨다는 것을 마태복음 칠 장에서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육 절에 보시면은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죠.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라. 하나님에게서 직접 받은 것이다. 너희들처럼 랍비가 만들어낸, 랍비가 말하는 것, 그거를 전하는 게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팔 절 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십팔 절 보시면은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아멘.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의 영광을 구한대요. 그게 무슨 말이죠? 스승, 랍비들이 전한 말, 스스로 말하는 말, 자기가 지어낸 말, 하나님의 직접적인 말씀이 아니라 자기가 전하는 말을 전하는 자들은 자기 영광을 구하는 거래요. 그래서 이 모든 랍비들이 서로의 말을 인용하고 서로를 공격하고 이러는 것은 자기 잘났다고 하는 것이다. 그러나, 그러나 누구요? 어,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 그게 누구죠? 예수님이세요. 보내신 이는 하나님이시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자, 그게 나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라 그러죠? 그 속에는 무엇이 없다? 불의가 없다. 그 속에는 불의가 없나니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의인은 없나니 몇 명밖에 없다? 그렇죠? 한 명도 없어요. 의인은. 의인은 없나니 한 명도 없는데 여기서 그에게는, 예수님, 당신에게는 불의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나는 죄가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죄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신 게 무엇이냐 하면은 간접적으로 지금 유대 교사들, 지도자들, 그리고 랍비들에게 예수님께서 대놓고 맞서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나는 완벽하다. 나는 온전하다. 너희가 완벽한 줄 알지. 너희 아니야. 내가 진짜야. 너희는 다 죄가 있지. 나는 죄가 없어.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게 예수님의 모습이죠. 근데 이 순간이 지금 굉장히 위험한 순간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어, 지금 초막절, 초막절 오늘 말씀 십사 절 보시면 초막절 명절의 중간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시죠. 이게 언제냐면은 이제 예수님이 한 이 년 반쯤 넘으셔서 사역을 진행하고 계시는 때예요. 초막절이 언제였냐면은 구월, 시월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예수님의 사역의 막바지를 향해서 달려가는 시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저거 죽여야지, 저거 죽여야지, 어떻게 죽이지? 어떻게 저거 호시탐탐이네, 호시탐탐 노리면서 저걸 잡아서 죽일 수 있지? 그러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위, 위험한 시기예요. 그리고 지금 구월, 시월이니까 이제 한 육 개월쯤 지나서 내년 다음 해 봄이 되지 않습니까? 그때가 유월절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죽으셨죠? 유월절 날 죽으셨어요. 이제 육 개월 후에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거라는 거죠. 지금 그렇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대놓고 대놓고 나에게는 불의가 없나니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죄가 있지 나는 죄가 없어라고 이제 도전하고 계시는 거예요. 더 이제 몸을 좀 사리시려고 이러시는 게 아니라 더 대놓고 도전하시면서 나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 랍비들 다 알아듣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더 나가서 두 번째는 뭐냐면은 안식에 대한 갈등을 예수님께서 지금 터치하고 계세요. 안식에 대한 갈등, 어, Law of Sabbath. 안식하면은요, 안식이라면은 이 사람들에게는 최고였습니다. 안식일을 어떻게 바꿀 수도 없는 거였어요. 그래서 오늘 십구 절 말씀 보시면은 이 사람들은 모세가 준 율법을 지킨다고 하면서 지키지도 않는 사람들이 바로 너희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아세요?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너희는 나를 어떻게 하려고 한다? 죽이려 한다는 거예요. 너희는 나를 죽이려 한다. 그러면서 어떻게 나를 죽이려고 하면서 너희가 모세의 율법을 지킨다고 말할 수 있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십계명에 보면은 여섯 번째 계명이 무엇을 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예요. 살인하지 말라. 그런데 너희들이 이 십계명을 가리키는 너희 랍비들이 나를 죽이려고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딱 잡아뗍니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시치미를 떼어 잡아떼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다 죽이려고 지금 예수님도 찾고 예수님이 드디어 올라오셨을 때 됐다, 이제 여기서 이제 잡으면 된다, 이런 느낌으로 지금 계속 가고 있는 게 보이거든요. 삼십 절 보시면은 예수를 잡고자 하니, 사십사 절 보면은 또 잡고자 하니, 사십오 절에도 또 그래요. 계속 예수님 잡겠다고 지금 덤비고 있으면서 시치미 떼는 거예요. 누가 당신을 감히, 누가 당신을 잡는다고 그러는 겁니까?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복음 오 장 십팔 절에 보면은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을 하는 말씀이 나오죠. 그게 어떻게 시작된지 아세요? 기억나시나요? 오 장에 보면은 어떤 병자를 고치시죠? 몇 년이요? 삼십팔 년 된 아마 앉은뱅이였지 않을까 생각해요. 왜냐하면 그를 고치면서 팔 절에서 일어나 걸으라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앉은뱅이 같아요. Paralytic 같아요. 근데 그 사람을 고친, 고쳤어요. 그랬더니 죽일라 그래요, 예수님을. 왜 그랬죠? 그날이 무슨 날? 안식일이었어요. 안식일. 안식일 날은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날이에요. 아무 일도 할 수 없는 날. 그래서 이 랍비들이 만들어 놓은 안식일의 법이 있습니다. 그 예수님 당시 때부터 내려오는 법이 있는데 그거를 보면은 work, work 이라고 일하는 거에 대한 정의가 내려져 있어요. 그러면서 일을 서른아홉 개 항목으로 나눕니다. 서른아홉 개 항목으로 나눈 다음에 각 항목당 적어도 삼십 개 이상의 그 서브 항목들이 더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것들을 안식일 날 하면은 돌로 쳐 죽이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꼬매고 고치고 들고 걸어가는 것, 이 모든 게 다 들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사람에게 말한 거죠. 너 네 자리를 네가 들고 일어나 걸어. 걸어도 안 되거든요. 그날 어느 정도까지만 되고 이렇게 그냥 걸어가는 거는 안 되게 되는 거예요. 바느질, 칼질, 요리, 들고 가는 것, 걸어가는 것, 뛰어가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안 되는 거예요. 몇 개요? 서른아홉 개 항목을 각 항목당 삼십 개 이상의 법이 있는 거 보니까 곱해 보니까 천 개가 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넥타이 매는 거 이거 안 돼. 이것도 일이거든요. 엄격히 따지면 그런 거예요. 이런 상황 가운데 예수님을 지금 죽이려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일 절 말씀 보시면은 그 한 가지 일을 행함에, 무슨 말이죠 이게? 내가 그 삼십팔 년 된 그 사람을 살린 것, 그 한 가지 일을 행함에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뭐죠? 안식일 날 태어난 아기에게 할례를 주는 게 법, 가능한가 불가능한가 얘기를 합니다. 어땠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안식일 날 태어난 아기에게 할례를 줬을까요? 분명히 줬어요. 오늘 줬다고 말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에. 그런데 어, 구약 말씀을 보시면은 아이가 태어난 지 며칠 만에 할례를 주라는 것 기억나세요? 예?
하루만 더 쓰세요. 팔 일이에요, 팔 일. 예, 팔 일. 팔 일이 팔 일. 팔 일 만에 할례를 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레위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에서 나와요. 그래서 팔 일 만에 할례를 주는데, 할례를 이제 주는, 받아야 될 이 아기가 팔 일째 되는 날이 안식일이었으면 어떡하냐는 거예요. 팔 일 날, 칠 일 날, 내일이 안식일이니까 오늘 할례 주자. 이게 안 되거든요. 하나님이 팔 일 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럼 오늘은 안식일이니까 내일 하자, 구, 아홉째 날 하자. 이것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팔 일째 되는 날, 그 아이가 태어난 지 팔 일째 되는 날에 할례를 줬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게 원래 이 일이잖아요. 수술이거든요. 큰 수술이에요. 오늘로 치면은 그냥 뭐 칼로 이렇게 짝 하고 뭐 그렇게 했지만 그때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정말 위험한 수술인데, 그런 큰 일을 너희가 안식일 날도 했는데 그거는 가능하면서 왜 내가 삼십팔 년 동안 일평생 동안 아파서 움직이지 못한 사람을 내가 일으켜서 회복시킨 게 문제가 되느냐라고 예수님께서 지금 질문하고 계시는 거죠. 무슨 말이죠? 이 아이는 어, 상징적인 할례죠. 표피 요만큼을 베어내는 거죠. 그런, 그런데 그거 말고 실질적으로 죽어가던 사람을 완전하게 살린 이 일을 너희가 왜 문제 삼으면서 나를 죽이려고 하느냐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할례의 의미가 뭔지요? 뭐죠? 할례의 의미가 뭐죠? 할례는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다라는 의미예요. 어, 그게 이제 오늘날 와서는 할례가 아니라 세례로 바뀌죠. 골로새서 이 장 보면 그래요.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되는 것. 그런데 이제까지 거룩하지 못해가지고 예배당 한번 들어갈 수 없었던 그 사람을 내가 완전하게 해가지고 거룩하게 만들어 놨는데 너희는 그것 때문에 나를 죽이려고 그래? 그게 말이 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하니까 어, 이 사람들이 뭐라 그랬죠? 예수님을 향해 귀신 들렸다라고 얘기를 해요. 당신 귀신 들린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살잖아요. 그러면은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하실 수 있냐 하면은 귀신 들린 거 아니야? 맛이 간 거 아니야? 왜 하루 쉬는 날, 그 하루 쉬는 날 일주일 열심히 일하고 하루 어, 쉬면은 되지, 늦잠 자고 캠핑 가고 놀러 가면 되지, 왜 교회들 이렇게 모여가지고 저러고 있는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언제 쉴라 그래?
그냥 한 잔 그거 마시면은 되지, 시원하게 그냥 마시고 이러면 되지, 뭐 그거 굳이 안 한다고 하면서 왜 그렇게 미친 거 아니야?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따르잖아요. 그럼 세상이 여러분들을 비아냥거리면서 그런 식으로 말할 거예요. 예수님이 당하셨거든요. 예수님이 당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라 그러죠? 마지막 절 이십사 절 보시면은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율법을 가지고 그거를 이상하게 적용하면서 하나님의 말씀하신 쉼을 주는 그날 사람을 죽이는 날로 둔갑시키지 말고 율법의 참된 정신을 붙잡아서 사람을 살리는 쪽으로 너희가 판단하라라고 예수님이 지금 이들에게 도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 궁금하시죠? 알고 싶으시죠? 아주 쉬워요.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 안에 열매 맺고 예수님 선포하고 예수님 드러내고 예수님 자랑하고 나타내고 전도하면서 사는 것, 그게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살아, 따라 살아갈 때 분명히 갈등이 있을 거예요. 외부에서 오는 갈등뿐만 아니라 내 안에서부터 일어나는 갈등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을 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결단하시길 축원드립니다. 예수로 결단하시잖아요. 그러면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에요. 아, 내가, 내가 이, 이 일을 택할까 아니면 저 일을 택할까 기도해 보면은 뭐, 뭐 그럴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할 것, 여기가 저기보다 돈을 조금 더 줘. 우리는 항상 그쪽으로 결정할 거기 때문에 이 일과 저 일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결정할 거냐면 내가 유익이 되나 어느 게 덜 힘드나 이런 쪽으로 결정할 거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결정하면서 힘들고 힘이 안 들고 이익이 더 많고 덜 하고 이게 중심이 아니라 어느 쪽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받으시면서 내가 어느 쪽으로 결정하면 주님을 더욱더 섬기면서 예수와 더 가까이 따라갈 수 있는지 그것이 결정의 그 가이드라인이 될 줄 믿습니다. 쉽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제가 장담하는데 쉽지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을 보니까 정말 어려우셨어요. 지금 까딱 잘못하면은 지금 잡혀서 이 자리에서 끌려가게 생긴 데서 지금 예수님이 움직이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러나 우리 기억할 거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은요, 예수님이 이미 가신 길이세요.
예수님이 그 길 가셨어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너 나랑 같이 가자. 내가 네 손 잡아줄 거야. I got you. I got you. Don't worry. 걱정하지 마. 내가 간 길이야. 내가 그 길 알아. 내가 너 도와줄게. 나랑 같이 가면 돼. 라고 우리를 이끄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파악하시고 그 뜻을 이루어 나가시는 우리 첼튼햄의 아름다우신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한번 그 자리에서 일어나실까요? 우리 전후좌우분들에게 한번 우리 하나님의 뜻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따라 살시다 하면서 한번 격려해 주세요. 우리 예수 따라 삽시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멘. 그런 찬양이 있죠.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큽니다. 날 향한 계획 내가 따르겠습니다. 이 찬양 고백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찬양하면 좋겠습니다.